대한민국은 앞으로 다시는 검사 출신은 대통령으로 뽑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주 이번에 대차게 데여서 검사라면 쳐다도 안 볼 것 같습니다. 평생을 법전만 보다가 검사되어서 또 평생 범죄자들만 대하고 감옥 쳐넣는 일만 하던 사람이 갑자기 대통령이 되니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첫째, 고집이 장난이 아닙니다. 자칭 대한민국 최고 엘리트라는 자만심에 빠져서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하고 남의 말을 들을 생각을 안 합니다. 국민들 말도 안 들어 처먹습니다. 정치를 하는 대통령이 아니라 독재를 하는 대통령을 우리는 뽑아버렸습니다. 둘째, 법 말고는 아는 게 없습니다. 외교도 망치고 경제도 망치고 나라 행사하는 것마다 다 망치고 잘하는 것이라고는 법꾸라지밖에 없습니다. 거짓말은 또 왜 그렇게 잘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최악 중에 최악입니다. 셋째, 국민의 삶을 이해를 못합니다. 검사될 때까지는 알바 한번 안 해보고 부모님 돈 공짜로 지원만 받았으니 돈에 대한 개념이 없습니다. 검사가 된 후에는 우리가 세금으로 준 특활비 펑펑 쓰면서 돈 아까운 줄 모르고 살던 사람입니다. 나라 경제를 잘 돌릴 턱이 없지요. 넷째, 검사 중에서도 정치검사는 정말 안됩니다. 법을 가지고 놀다 못해 이제 언론까지 가지고 노는 검사는 거의 시한폭탄에 가깝다고 생각됩니다. 우리는 박근혜 시절 윤석열의 정치쇼에 속아 넘어간 것입니다. 다섯째, 그 중에서도 서울대 출신 검사는 더더욱 안됩니다. 서울대 출신 검사 출신 대통령 만들어놨더니 법원까지 지금 학벌로 다 장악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너는 안된다는 소리다.